네, 여러분 한 주도 편안하게 잘 계셨죠? 네, 오늘 첫 곡으로 여러분들께 같이 배웠던 로또 복권부터 시작을 하면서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갑니다. 헐, 저 1등은 모두 여러분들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박나세요. 매일매일 지나쳐버린 복권방, 오늘도 달리는 내 인생. 어젯밤 꿈에 용 한 마리가 달려 달려간다 복권방으로. 복권 한 장 들고서 주말을 기다려보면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 하늘이시여 1등 행운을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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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서. 걸리면 인생 역전 푹 굴러온다. 1등은 바로 내 거야. 좋다. 1등은 바로 여러분들 것입니다. 자, 한 주를 즐겁게 시작해 보시죠. 1등은 바로 내 거야. 매일매일 지나쳐버린 복권방, 오늘도 달리는 내 인생. 어젯밤 꿈에 용 한 마리가 달려 달려간다 복권방으로. 복권 한 장 들고서 주말을 기다려보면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 하늘이시여 1등 행운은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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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서. 걸리면 인생 역전 복 굴러온다. 1등은 바로 내 거야. 1등은 바로 여러분 거야. 자, 어때요? 한 주를 또 여러분들 복권으로 시작해보는 것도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즐거운 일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몸풀이곡으로 로또 복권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몸풀이곡을 선정한 것은요, 우리가 지금 이제 벌써 가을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여름을 보내면서 여러분들께 행복한 추억 그리고 시원한 추억 보내시라고요. 제가 우리 가수 금가인님의 곡으로 해운대 백사장이라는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배웠으니까요. 모르시면 빨리 그 전에 배웠던 곡을 찾아서 여러분들 또 한 번 더 익혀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워 찾아왔네 해운대 백사장에 깨알 같은 수많은 추억 묻어놓은 해운대 백사장. 수많은 추억 잊지 못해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지우려고 잊으려고 한 잔 술로 달래보지만 떠오르는 그대 얼굴 나를 아프게 하네. 못 잊어 찾아왔네 해운대 백사장에 깨알 같은 수많은 추억 묻어놓은 해운대 백사장. 수많은 추억 잊지 못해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지우려고 잊으려고 한 잔 술로 달래보지만 떠오르는 그대 얼굴 나를 아프게 하네. 떠오르는 그대 얼굴 나를 아프게 하네. 안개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부산역에 수많은 추억 남겨놓고 떠나는 저 열차, 떠나는 사람 잡지 못하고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돌아온다는 기약 없이 떠나가는 저 사람 너무나 약속해. 비 내리는 부산역에 홀로 서 있네. 안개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부산역에 수많은 추억 남겨놓고 떠나는 저 열차, 떠나는 사람 잡지 못하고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돌아온다는 기약 없이 떠나가는 저 사람 너무나 약속해. 비 내리는 부산역에 홀로 서 있네. 비 내리는 부산역에 홀로 서 있네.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부산역이라는 곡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 제가 특별히 오늘 이 곡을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안동역에서도 있고요. 역들이 많지만 여러분들 역 하면 생각하는 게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나요?
네, 누군가 기다림, 그리고 기다리는 것에 대한 어떤 설레임, 그리고 떠나보내는 것에 대한 어떤 아쉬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각이 나죠. 그게 바로 추억이라고 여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히 이 부산역이라는 곡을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가수들이 다 그렇겠지만 이 곡을 한 곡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또 유명한 곡으로 베스트에 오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 5년, 10년 가까이 여러분들 곡을 알리면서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들이 많고요. 이 수많은 곡들이 땡땡이라는 이 기기 세팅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선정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알려지는 곡들은 몇 곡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곡에, 이 기기에 저장을 하게 되면 저희 강사들이 이 곡을 가지고 가르쳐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리고, 그죠? 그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이 들어주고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신다 그러면요, 아마 가수들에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특별히 이 곡을 오늘 준비한 이유는요, 가수 박충일님께서 지금 병원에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곡을 발표한 지도 얼마 안 되고, 그리고 또 제가 가르쳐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주신다면 병원에 계신 우리 가수 박충일님께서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제가 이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이 곡 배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부산역이라는 곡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이 곡을 들어보면은 가사말은 굉장히 서정적이고 가슴이 아린 곡인데 이 리듬 박스가 좀 신나게 가는 그런 형태의 곡들을 많이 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곡들 중에서 한 곡인데요. 그래서 리듬 박스는 신나게 디스코로 가면서 곡의 내용은 부산역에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님을 떠나보내고, 그죠? 기다리는 그런 애달픈 사연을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를 때 리듬 박스는 신나게 가지만 표정 관리는, 그죠? 가사말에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듣고 또 부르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곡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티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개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부산역에. 자, 이 곡은 뭔가 모르게 어디서 많이 듣던 멜로디들이 조금 이렇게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런 느낌이 드는 이유는요, 예, 작곡하시고 편곡하시는 선생님께서 좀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불러라고 이 곡의 흐름을, 진행을 편안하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가볼까요? 안개비가 부슬부슬. 여러분 비가 팍 하고 소나기가 내리는 것보다 왠지 부슬부슬 내리는 비를 생각하면요, 예, 좀 더, 그죠? 애틋함과 기다림, 그리고 뭔가 모르게 그 비에서도 벌써, 그죠? 느낌이 팍 결정적으로 쏟아지는 비보다는 부슬부슬 가랑비 옷 젖는 줄 모른다고 이 사랑에 애가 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안개비가 헤이 부슬부슬 내리는 부산역에. 자, 여러분 여기서요 별 어려움은 없고요. 안개비가 하고요. 그 다음에 한 박자 반을 충분히 쉬고 들어가야지만이 부슬부슬이라는 이 느낌을 딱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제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마 쉽게 제 말하는 그 의도를 잘 알아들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숨을 훅 들이쉬고 부슬부슬 이게 아니고 숨을 들이쉬고 부슬부슬 이런 느낌 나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한 박자 반 쉬고 또 2악절 들어갑니다. 후 내리는 부산역에. 자, 보통 제가 네 박자의 곡은요, 두 마디를 하고 쉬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러나 2악절에서 이 곡은요, 숨을 한 박자 반을 훅 들이쉬고 내리는 부산역에까지를 한 번 들이신 숨으로 갈 거예요. 그래야지 부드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수들은요, 이 호흡량을 조절을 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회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숨을 잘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어떻게?
이렇게요. 이렇게 숨을 들이쉬고 내뱉는 것을 주기적으로 연습을 하면요, 여러분들 아마 그 감정이입이나 또는 마디마디에 있는 셈여림이나 이런 부분을 못할 곡들이 없습니다. 그렇죠? 제 그 강의를 안 들은 사람은 손해일 거고, 이 부분만큼은요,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자꾸 연습을 해보면은 숨을 들이쉬고 멈추고 분명히 쓰라는 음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쭉 내뱉고 보면요, 충분히 호흡량이 조절이 될 거란 말이에요. 요것을 집에서 뭐 설거지를 하던, 그쵸? 뭐 길에 다니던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 느낌을 가지고 두 번째 2악절에는요, 숨을 한 번 들이쉬고 한 번에 가는 것, 요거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개비가 헤이 부슬부슬. 자, 숨 들이쉴게요. 후 내리는 부산역에. 됐죠? 헤이 수많은 추억 헤이 남겨놓고. 자, 수많은 추억 남겨놓고. 자, 안개비가 부슬부슬 부산이 내리고 있고요. 근데 거기다가 또 수많은 추억이 많습니다. 그죠? 남겨놓고 기차는 어떻게 떠나갑니다. 뒤에 악절을 보면요, 가사말이 떠나가는 가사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수많은 추억 남겨놓고 떠나는 저 열차. 자, 제가 여기서는요, 사악절에서는 여러분들 숨을 훅 들이쉬고 떠나는 저 열차 이렇게 연결 안 했어요. 떠나는 저 해놓고 왜 제가 쉬었을까요? 그쵸? 뒤에 차를 길게 빼기 위해서도 여러분들 대답 잘 하시네요. <laughs> 그렇지만 그러나 떠나는 열차에 내님이 저 열차에 타고 있다는 그 느낌을, 그 많은 추억들을 한번 되새겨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모르게 정점을 한번 탁 찍어놔 놓고, 그리고서는 열차라는 소리를 쭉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한번 갈게요. 수많은 추억 남겨놓고 떠나는 저 자, 선생님 노래는 흘러가고 있는데 언제 숨을 쉬나요? 떠나는 저. 자, 저가 두 박이에요. 그때 저라고 한 박을 살짝 내려놓고 그리고 숨이 그 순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떠나는 저. 요렇게요. 아시겠죠? 저번에 한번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악절 넘어갑니다. 떠나는 사람 잡지 못하고. 자, 여기서요. 여기 지금 이 땡땡 반주기에 떠나 하고요. 제가 실제 악보를 못 봤기 때문에 떠나 다음에 8분 쉼표가 있어요. 요거 참 쉬기가 까다롭거든요. 근데 쉰 듯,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주고 싶은 얘기는 쉰 듯 만 듯 하고 넘어가는 이 부분을 숨을 명치 끝에서 탁 잡아주면 꼭 쉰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 말이 뭐냐면 저는 실제 쉬지 않아요. 떠나는 사람까지. 그러나 이런 쉬는 느낌이 와요. 떠나는 사람 보셨나요? 떠나는 사람, 떠나는 사람. 이 말은 뭐냐면요, 여기 안에 떠 앞에 숨을 훅 들이쉬었던 그 부분을 밀고 가면서 꼭 떠나 다음에 쉬는 것처럼 느낌을 명치 끝에서 읒, 읒 하고 잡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떠나는 사람 잡지 못하고 갑니다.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자, 여기서도 여러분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이거 참 재밌습니다. 내가 할 때는 가 할 때 음이 상당히 높아요. 높은데 이 음을, 높은 음을 잡을 때는 계단이 있으면 이게 꾸밈음이죠. 여러분들이 부르기에 한결 수월합니다. 여기서는요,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에서 보세요. 흐느끼는 내가 예요. 내가 이렇게 내가 가 요 중간에 이 음을 제가 하나 더 넣었죠. 요거를 발판으로서 딛고 올라가면은 여러분이 이 높은 음을 잡기에 수월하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번 해볼게요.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자, 그리고 야를 뺄 때 제가 숨을 흐 앞에 훅 들이쉬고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한 번 들이쉬고 계속 숨을 놓지 않고 가고 있어요. 근데 제일 끝에 내가 바보야 이렇게 하는 거하고, 자, 뭔가 모르게 자기가 자책을 하고, 그죠? 왜 떠나보냈을까 그런 느낌을 하면서도 이 노래를 끝에 밀어줄 때요, 절제를 한다고 제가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다 밖으로 빼는 그 크레센도의 샤우팅이 아니고 절제를 하면 여러분들이 더 강하게 그 느낌이, 흐느낀 느낌이 와서 닿는다고요. 자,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그 느낌을요. 흐느끼는 내가 바보야. 아시겠어요? 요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힘은 들겠지. 저도 명치 끝에 힘 주면요, 소위 말해서 <laughs> 엉덩이 괄약근까지 힘이 다 들어가요. 아시겠죠? 예, 그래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거든요. 자, 다음 소절 넘어갑니다. 돌아온다는 기약 없이 떠나가는 저 사람. 자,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돌아온다는 기약 없이 한 박인데 이걸 반박자식을 시를 기약 없이 할 때 시를 반박자식을 요거를 4분음표를 8분음표식으로 반박자식으로 분리를 해서 살짝만 제가 숨을 들이켰어요. 그래야 떠나가는 저 사람 할 때 거기까지 충분히 숨을 잡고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하게 선생님 어디서 자꾸만 숨을 쉬어야 되는데, 보통 4분의 4박자 곡들은 두 마디에서 숨을 쉬는데, 그러나 작곡가의 의도가 극히 쉼표를 갖다가 8분 쉼표나 이런 것을 느낌을 갖기 위해서 마킹을 해놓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지키면서 가야 되고 내 몸이 요구하는 그런 어떤 숨을 요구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자꾸 불러보고 숨을 자연스럽게 요구하는 그런 부분에서는요, 표시 없이 약간은 힘들 때 쉬어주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자, 돌아온단 기약 없이 할 때 시에서 한번 숨을 쉬어볼게요. 돌아온단 기약 없이 떠나가는 저 사람. 아시겠죠? <laughs> 좀 힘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자꾸 연습을 하면 돼요. 안 되는 이 세상에 안 되는 것은 내 마음대로 자산을 증식을 시킬 수 없다는 거. 예. 그리고 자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 그죠? 그 외에는 뭐 노력하면 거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듣고 그리고 따라 부르고 하시면 좋은 결과 나으실 거예요.
너무나 약속해. 자, 이 부분도 너무나 야가 두 박자예요. 근데 제가 한 박 반을 밀어주고 반박은 쉼표, 숨을 훅 들이쉴 거예요. 자, 그거 보세요. 너무나 약속해. 비 내리는 부산역에. 자, 여기서 비 내리는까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가고요. 그리고 부산역에 할 때 한 박자 반 쉬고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확 숨을 들이신 숨을 한꺼번에 탁 뱉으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절제를 해서 부산역이 아니고 부산역에 이렇게 될 거예요. 요거 유념하면서 불러봅니다. 비 내리는 부산역에 나 홀로 서 있네. 요것도 마찬가지 나 홀로 서 다음에 제가 빨리 숨을 들이쉬어 볼게요. 홀로 서 있네. 자, 되셨죠? 1절과 2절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충분히 잘 숙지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즐거우셨나요? 저도 여러분도 그리고 지금 병원에 계신 가수 박충일 님도 모두 건강하기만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때요? 노래 정말 괜찮았죠? 네. 다음 주 또 여러분 뵙도록 하고요. 한 주 동안 여러분 건강하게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다음 주에 저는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